자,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치료를 받았던 두 아이의 사례를 바탕으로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쌍둥이 아빠의 성장 이야기 담당 의사 최용현입니다. 성장 치료의 효과를 입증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인 예상키입니다. 실제 내원했던 한 아이는 우리나라 연예기획사 소속의 외국인 아이였습니다. 가명으로 본 영상에서는 제가 제임스라고 하겠습니다. 제임스는 연예인을 준비하고 있어서 키가 좀 더 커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성장 검사를 통해 확인된 제임스의 예상키는 아쉽게도 한 167 전후였습니다. 결국 치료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성인 예상키를 확인하고 이 키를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차트에 재미있는 것을 하나 써 놓았는데요. 제임스가 지속적으로 치료를 받으면서 성인 예상키가 커지니까 목표 키도 자꾸 올라가는 것을 제가 이제 차팅한 것이었습니다. 24년 7월 기준으로 현재 제임스 키는 173.9cm, 그리고 실제 나이는 15세 5개월이었지만 뼈의 나이가 여기에 나와 있는 엑스레이처럼 13세 8개월로 아직 성장판이 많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예상키는 현재 183 정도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치료를 종료한 상황이고요. 6개월 뒤에 경과를 관찰할 예정입니다. 실제 내원했던 또 한 명은 제 지인의 아이였고요. 이름은 민준이라고 하겠습니다. 민준이는 예상키가 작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성장 속도가 1년에 4cm 정도로 이제 계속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실제 나이보다 뼈 나이가 좀 앞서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성장 검사를 통해 확인된 민준이의 예상키는 176cm였습니다. 민준이는 24년 5월에 치료를 종료하였고요. 24년 5월 기준으로 175.5cm, 뼈 나이는 13세 9개월로 여기에 보이는 엑스레이처럼 아직 성장판이 많이 남아 있어서 충분히 더 클 수 있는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다시 계산한 예상키는 186cm인 상황이고요. 그러면 처음에 예상했던 키보다 약 9cm가 더 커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피검사 결과상 특별한 병적 이상 소견은 없었습니다. 음식 민감성 IgG4 검사에서만 여기에 보이는 소견처럼 여러 가지 음식에 대해서 알러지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또 늦게 자는 습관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민준이는 처음 병원을 방문했던 2020년 9월부터 2022년 4월까지는 성장 치료는 하지 않고 음식 관리와 이 수면 관리만 해서 여기 보이는 것처럼 원래의 성장 속도를 다시 회복했습니다. 우리나라 아이들이 골 연령에 따라서 1년마다 몇 센치씩 크는지에 대한 이제 통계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 그래프와 비교해서 우리가 치료 효과를 판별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뼈 나이를 기준으로 13세인 아이는 남자와 같은 경우는 1년에 6.7cm, 그리고 여자아이는 1년에 5.9cm가 자라는 것으로 우리나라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 치료를 통해서 이 수치보다 더 크는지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뼈 나이의 진행과 함께 키 성장 부분을 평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우니까 요청이 있으면 제가 영상을 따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최근에 치료가 마무리되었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성장 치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우리 아이의 성장에 관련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그러면 거기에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성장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